녹화 시작! 자, <laughs> 나이 33살에 수능 치러 갑니다. 야구는 해태요. 자, 여러분. 컨닝은 이거 보고 하세요. <laughs> 자, GM 크보는 현재 장착한 수석 코치의 작전권 스킬이 마음에 들지 않아. 작전권 스킬? 스킬이 마음에 들지 않아. 장착한 수석 코치의 작전권 스킬을 변경하고 싶다. 이때 크보가 이용할 알맞은 시스템. 자, 연수죠. 연수고요. 맞지? 연수 맞지? 초월 아니거든. 야, 구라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자, 2번 드래프트 컨텐츠를 이용할 때 주의사항으로 알맞지 않은 것. 자, 음악 꺼야 돼, 이거. 지금 괜히, 아니, 음악 켜놔야겠다. 자, 2번. 지명권을 사용할 때 로스터에 선수된 선수를 지명하면 해당 선수가 사라진다. 아니죠. 이건. 지명권을 사용할 때 로스터, 자, 주의사항으로 알맞지 않은 거니까 1번이 맞겠죠? 다른 거는 뭐 읽어볼 필요도 없겠죠? 그죠? 읽어볼 필요도 없는 거잖아. 그지? 1번 맞지? 지명권을 사용하시면. 이거 아니야, 이거 1번이야. 장난치지 말자. 나 좀 가르쳐줘. <laughs> 컨닝해줘. 컨닝 시켜줘. 자, 3번. 장비 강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현이와 이번스님 일개 돈 비리.
여러분, 시험은, 진짜 시험은 이렇게 컨닝하면 안 돼요.
모르면 2번.
근데 이건 진짜 시험이 아니니까 컨닝해도 돼요. <laughs> 자, 3번.
버스 승객님 thank you.
장비 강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장비 강화? 강화가 뭐야? 강화? 승급 말고 강화? 승급 말고 강화? 강화. 장비 한 개의 일반 장비를 진행하게, 장비 한 개의 일반 강화를 진행하게 되면 확률적으로 최대 3? 일반 강화는 3 아니잖아. 2까지잖아. 고급 강화를 진행하려면 장비 마스터 한 개와 20만 골드. 맞아? 20만 골드 맞아?
코미디 V님 thank you.
장비 강화를 통해 이미 추가 능력치가 부여된 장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니야. 이거 또 할 수 있어요. 장비 강화는 무조건 S급 장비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할 수 있어요. 2번 맞고. 크보는 30타석에서 25타수 3득점, 10안타 1홈런 18타점을 기록했습니다. GM 크보의 타율은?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야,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니? 잠깐만.
예나 엘 와켓님 thank you.
그러니까 결국에, 뭐야 이거? 왜 25타수야? 왜 25타수 10안타야? 왜? 30타석이래. 아, 25타수. 5개 볼넷 있구나. 이거 함정 있네, 함정. 함정 있네. 25타수 10안타. 맞아? 25타수 10안타 맞아?
그럼 4할이지, 맞지? 이걸 100으로 만들면 4를 곱해야 되고, 여기에 4를 곱하면 40이니까, 100 나누기, 100, 100, 100 나누기 40, 100 나누기 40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해야 되니? 씨. 자, 4할이죠, 4할. 4할이에요, 4할. GM 크보는 60이닝 동안 3이닝 1세이브 25실점 20자책을 기록했습니다. GM 크보의 방어, 아우, 머리 아파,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가르쳐줘. 나 산수 잘 못한단 말이야. 60이닝 동안 승이랑 세이브는 필요 없는 거잖아. 그지? 승이랑 세이브는 필요 없는 거 아니야? 25실점 20자책? 20자책? 20을 나눠야 되는 건가? 20이지? 20. 그지? 20. 그지? 자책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세이브랑 실점, 이거 승, 세이브, 실점은 안 보고 그냥 자책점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3할이, 3할이, 아니, 3할이 아니고 3점대지, 3점대. 3점대, 그치? 자, A 선수는 2018 시즌에서 타율 2할 9푼, 출루율 3할 5푼 6리, 장타율 5할 2푼 4리, WAR 2.14를 기록했습니다. 그럼 스페셜 에디션 안 나와요. 그럼 스페셜 에디션 안 나와요. 자, WAR 3 넘어야 돼요. 스페셜 에디션 안 나와요. <laughs>
행복공충뽕님 일기돌기.
OPS로 알맞은 거? OPS가 뭐지?
영길님 이번 썸네일 연습검 만들었어요.
OPS가 출루율이랑 장타율 더한 거 아닌가?
열심히 풀어보세요.
8할 7푼 8할 8, 이거네. 이거 3번이네. 3번. 출루율이랑 장타율이랑 더한 거잖아, OPS가. 어우씨. 스페셜 에디션 안 나와요, A 선수는. 아시겠죠, 여러분? <laughs> 자, 수비는 하지 않고 투수 대신 공격을 전담하는 타자, 지명 타자를 나타내는 영문 약자는, 야, 장난하냐? 장난하냐? 자, 한국 야구단을, 프로야구단을 관리하고 통괄하는 기구인 한국인 프로야구 K, 자, 소트크보라고 하죠. 소트크보. 소트크보. 소트크보라고 하죠. 소트크보. <laughs> 다들 아시죠? 소트크보. <laughs> 소트크보, 소트크보. 자, 한자로 이루어진 야구, 한자로 이루어진 야구 용어가 그 중에서 투수가 던진 공이 타자의 몸에 사구라고 합니다. 사구의 한자 표현? 네이버. 사구. 어학사전. 어학사전. 포볼. 뭐야? 공 4개 던지는 거야? 아니잖아. 몸에 맞는 공, 몸에 맞는 공.
몸에 맞는 공은 없는데?
편이와이번스님 일개 돈길이.
죽을사야? 죽을사 09. 죽을사 아니야? 이거 4번 아니야? 그지? 그지? 어이씨. 이거 괜히 뭐, 여기 찾아볼 필요가 없었네요. 미안합니다. 선비 사겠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공 맞추면 선비처럼 걸어나가니까. <laughs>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공 맞고 핏줄 쓰는 거 참고 선비처럼 얌전히 걸어나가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지. <laughs> 자, KBO 역대 올스타전에서 최다로 출전한 타자 선수는? 뭐야 이거? 이승엽이겠지. 이승엽이겠지. 2번이라고? 도와줘요 네이버. 올스타전 최다 출전 타자. 김성한 선수래. 진짜? 확실해? 아 그래? 독보적으로 김성한이 1위야? 그래? 이승엽 아니었어? 아 진짜? 김성한 선수가 그렇게 대단한 선수였어? 역대 아시안게임 최다 출전자는 호타준족 박재홍 선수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출전한 아시안게임 연도는 1994년, 1998년, 2002년. 도와줘요 이사말루. 2006년? 2006년이야? 이사마블. 도와줘요 이사마블. <laughs> 없어? 거기 안 나와? 2006년 아시안게임 안 나와? 아 06년도 국대 없어?
자신의 하트 하이님 thank you.
06년도 최희섭 있는데? 06 최희섭 있잖아. 없어? 아 그건 WBC야? 아 박재홍은 없어? 오케이. 역대 포스트 시즌에 총 28번 진출한 포스트 시즌 최다 진출팀은 어디일까요? 기아겠지. 아닌가? 도와줘요, 도와줘요, 내 인연. 포스트 시즌 28. 포스트 시즌 28회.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겠지.
삼성 라이온즈 28 맞네. 삼성이네. 삼성이네, 삼성. 삼성인가봐요. 맞지? 맞아? 나 다 틀려. 나 야알못이야. 아, 씨, 극혐. 맞지? 삼성 맞겠지? 이거 다 맞으면 좋은 거 준단 말이야. 암튼 여러분 이거 참고하세요. 자, 1번 답은 4번, 2번 답은 1번, 3번 답은 2번, 수리 영역 1번.
행복봉중봉님 1개 돈길. 롯데는 아마 28년 동안 우승을 못했지.
롯데는 아마 28년 동안 우승을 못했지. 갑자기? 자, 수리 영역은 2, 3, 3.
12시 가대가리님 땡.
그 다음에 외국어 영역은 1, 4, 4. 그 다음에 역사는 2, 1, 4가 되겠네요. 제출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이거 맞추면 뭐 주냐면 좋은 거 주던데?
중두병 인다님 땡쿠.
이거 어디 갔어? 이 진행 중인 이벤트. 이거 보면 이벤트 보상 만점이면 고급 지명권도 주고 경험치권 500만원, 장비 강화 매뉴얼 이런 것도 주네요. 중요한 건 고급 지명권 한 개가 조금 개꿀이죠. 이건 재수 좋으면 10억짜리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정답을 유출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페 이용 제한 및 시험 빵점 처리. 갑자기? 정답을 유출할 수 있는 게시물을 남길 경우 <laughs> 갑자기? 게임 닉네임 중복 참여, 이벤트 보상 각 영역별 만점을 받은 감독별 입맛. 오케이. 잠깐만. 조용히 해. 야, 비밀이야. 비밀이야, 알았지? 유튜브에 영상 있는 거 비밀이야. 녹화는 여기까지. <laughs>